25초 남았습니다. Flex 하는 날, 오늘은 flex 하는 날. 지금 요 계정엔 한 1억 9천, 요 계정엔 9천, 요기엔 1억 1천 있습니다. 좆됐다. 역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전 한번. Let's get it. 호, 4초 3, 2, 1 들어가. 4. 느낌 좋아. Shit the fuck. 네가 이기나 <laughs> 내가 이기나. 으흐? 저 얼마까지, 자, 아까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는데 요 계정은 9천, 여기 1억 1천, 여기는 1억 9천. Let's get it. 아, 근데 돈이 진짜 살살 녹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제 유튜브 야물딱지게 한번, 예? 어그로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돈 좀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좀 미친놈이라서 하는 거고요. 예? 솔직히 역전 필요도 없거든요. 예? 그냥 유튜브 각 하나만 보고, 예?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저도 손이 많이 떨리네요. 이거 오랫동안 모은 건데. 저는 거의 무과금으로 모은 거죠. VIP 1만 찍고, 거의 무과금으로 모은 상태. 지금 밑에 있는 얘 하나 먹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걸 어떻게 보냐면은, 여기 얘만 색깔이 바뀌었죠? 지금 하나를 모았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돈이 살살 녹고 있어요, 진짜로. 지금 계정마다 한 500만원씩 녹았습니다. 그럼 1,500만원 쓴 거죠, 총. 오지게 녹고 있습니다. 지금 살살 녹고 있어요. 솔직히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유튜브 각 하나만 보고 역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에 3천만원 쓰셔서 고집 먹기는 어렵다. 아이, 뭐든지 다 어렵죠, 솔직히. 와, 근데 진짜 오지게 안 나올 것 같다, 진짜. 지금 이게 별로 안 누르는 것 같잖아요. 지금 이 클릭 한 번마다 한 번 누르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겁나 사고 있는 겁니다. <laughs> 지금 계정마다 1,000만원씩은 썼습니다. 3천만원.
총 3천만원. 계정 하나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3개로 하면 확률이 3배죠. 와, 근데 진짜 이거 큰일 났다. 저 이거 오늘 이거 돈 다 2억 있는 것도 다 쓰는 거 아닌가요? 예? 넷마블아, 우리 허심탄회하게 한번 말해보자. 어? 이거 나오긴 하는 거니 이거? 야, 살살 녹습니다 진짜. 지금 제가 돈 쓰는 걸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여기 화면에 요거 여기서 이제 아이템 하나가 생기는 게 이게 5만원에 하나 사는 거거든요. 야, 이 밑에 있는 계정에서 뭔가 노릴만 할 것 같은데. 자, 이제 계정당 1,500만원 돌파. 돈을 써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못 먹으면은 이거 손해가 진짜 너무 크거든요. 아, 저 이제 슬슬 두렵습니다. 이제 무서워요. 예? 지금 1,600만원, 1,700만원 정도 쓰고 있는데 지금 위에 두 개는 아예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이게 말이 되나요? 와, 진짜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이렇습니다. 2천만원 지금 거의 다 가까이 쓰고 있는데 계정마다 지금 6천만원, 총 6천만원 쓴 건데 하나가 안 나옵니다. 하나가. 그러니까 이 징표 하나가 안 나옵니다. 저 밑에 있는 계정은 아까 운이 좋아서 하나 먹긴 먹었는데, 야, 2천만원. 와. 아, 전략을 좀 바꾸겠습니다. 지금 조금 쉬고, 이게 매진 하나 떴을 때 그때 이제 광클 가겠습니다. 전략을 좀 바꿔서.
제가 이렇게 돈을 지금 써주고 있는 게 이 아이템들을 매진시켜주는 느낌이거든요. 제가 돈 쓰는 걸로. 음? 조금 이렇게 방관을 하다가 매진 하나. 뭐야, 28초 안에 뭘 안 사면 퇴장이라고? 이런, 아, 이런 미친. 와, 두 개, 세 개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광크를 좀 해야겠다. 야, 넷마블에 알바 같은데 저 사람은. 야, 아닙니다. 좀 멈출 수 없어요. 멈출 수 없습니다. 저의 클릭 속도가 빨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하, 제발 떠라. 아, 이제 2,500만원 썼습니다. 그럼 총 7,500만원. 왜 안 사고 있어? 와, 진짜 안 뜬다. 이렇게 안 떠도 되나요, 이거? 야, 이거 진짜 안 뜬다. 와우. 돈이 살살살살 녹습니다. 골드가 살살살살 녹아요. 예? 매진 하나 떴다. 매진 하나 떴습니다. 오, 지금이다. 오케이. 지금 왼쪽 위에 있는 얘 문양 하나 띄웠고. 아, 여기서 좀 펌핑을 해야 되는데. 야, 돈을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하나가. 오케이. 야, 왼쪽 위에 있는 얘가 오히려 문양 지금 두 개. 지금 왼쪽 위에 있는 계정에서 오히려 두 개. 지금 밑에 있는 계정은 안 나오고 있는데 왼쪽 위에 있는 계정에서. 와, 역전 진짜 먹고 싶다. 자, 지금 3천만원. 3천만원 담갔습니다. 계정마다 3천만원. 그러니까 9천만원 쓴 거죠. 이제 좀 있으면 1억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야, 밑에 있는 얘 문양 떴고요. 제발. 와, 씨. 이거 해볼만한, 진짜 비벼볼만한 것 같은데? 제발.
자, 야, 이거 먹으면은 유튜브 각이다 진짜로. 진짜 진짜 먹으면 유튜브 각입니다. 근데 오른쪽 위에 있는 계정은 진짜 저주받았나봐요. 야, 지금 이 말하는 도중에 3,500만원, 그러니까 지금 1억 500만원을 여기다 담궜습니다. 와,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비죠. 여기서부터가 고비입니다. 와, 야, 씨. 아, 지금 난다 겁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면서 안 사고 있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엄청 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이템이 계속 갱신이 되고 있죠. 여기 화면에. 이거 사고 있는 겁니다. 안 사고 있는 게 아니라. 희한하죠? 근데 안 나옵니다. 제발. 와, 근데 오른쪽 위에 계정은 진짜 때려 죽을 계정이다. 어떻게 문양 하나가 안 떴냐? 이제 매진 이제 슬슬 걸릴 것 같은데. 매진이 슬슬 걸릴 것 같습니다. 와, 9천만 원 있던 계정이 지금 5천만 원 됐습니다. 그러면은 4천만 원씩 쓴 거니까 지금 1억 2천만 원 썼습니다. 1억 2천만 원. 아니, 이렇게 조금 담궈서 사시는 분들 말고 이렇게, 와, 야, 매진 하나 더 땄다. 3개, 지금 총 3개가 매진이 떠 있네요. 야, 이거는 진짜 진짜 광클이다. 어쩔 수 없다. 돈으로 이런 거 원래 돈으로 두드러 패는 거예요. 예? 야, 오른쪽 위에 계정은 진짜 어떻게 이러지? 이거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되나요? 하나가 <laughs> 이거 이벤트 끝날 때까지 문양 하나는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 와, 야, 떴다. 그래, 오른쪽 위에도 이제 문양이 하나 떴네요. 야, 좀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거 돈 다 이제 말아 먹는다는 마인드로 왔거든요. 와, 왜 안 사? 왜 안 사? 이거 뭔 족보야? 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아이고, 윈터 스콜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 계정은 그래도 코큐파 60개는 먹었네요. 4천만원에 코큐파 60개. 4천만원씩 담갔는데. 4천 얼마 담근 거야? 4,500 담갔네요. 4,500 담궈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보셨죠? 지금 제가 잠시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 이 계정이 1억 9천에서 시작했거든요. 딱 4,700 정도 담궜네요. 근데 여기서는 코큐파도 안 뜨고, 저 이것 때문에 아, 이거 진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엄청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어림도 없었다. 이거 뭐, 근데 왜 이 두 분은 이 뭔가 아이디가 뭔가 이 뉘앙스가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야, 4천만, 4,500. 저는 1억 3,500을 여기다 말아먹었네요. 1억 3,500.